이 부분을 찍을 때 왜 피디님 입이 이렇게 돼요?
왜?
입이 너무 집중하시는데?
카메라 움직여서.
<laughs> 아, 진짜 우리가 아까 잠깐 쉬는 시간에 옷도 좀 갈아입으시고 이제 말씀을 나눈 게 저희가 좀 재미없다. 그쵸? 최근에 오신 분들 중에 근육 밸런스가 너무 좋아요. 선생님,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오.
좌우의 밸런스, 기립근이 어디가 하나 치우친 게 좀 눈에 보일 정도로 크신 분들이 뭐 그동안 일을 많이 하셔서 직업병이 있어서 그런 분들도 많지만 선생님도 12년을 하시긴 했지만
음, 음.
좋네요. 근데 한 군데는 발견을 제가 하긴 했지만 좌우 밸런스는 좋고 근육량도 좋으시고, 근데 하체 오일 관리는 처음 받아보신다고 해요. 이렇구나. <laughs> 근데 이 벨리가 이 골반을 튕겨주는 운동이라서 이 모양이 정말 다른 뭐 요가, 필라테스 다들 좋으시긴 했는데 모양이 진짜 틀려요.
벌써 아! 음.
제가 보이는, 저는 뭐 많은 분들의 몸을 봤으니까 여기가 옆이 이렇게 볼록. 요즘에 여자분들 골반에 뭐 좀 넣죠? 그런 거 있잖아요.
골반 볼록, 예.
네, 골반에 뭐를 좀 넣고 싶으신 분들은 넣으신단 말이에요.
어,
근데 엉덩이도 있어요.
엉덩도 있죠.
그런 게 있어요. 남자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속지 마세요, 여러분. <laughs> 농담이고요. 이렇게 자연산 근육이 골고루 발달되기가 정말 어렵거든요. 남자분들, 여자분들 힙업 운동을 많이 한다고 하지만 사실 뭐 위에, 중간, 아래, 옆에를 다 같이 힙 운동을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선생님은 이 운동 하나가 다 되는 것 같아.
음, 음. 어, 어, 어. 맞아, 맞아, 맞아요.
예.
네.
여기가 이렇게 둥근 모습은 또, 새삼 놀라워요.
음, 음, 음. 벨리가 골반을 많이 쓰는 운동이잖아요.
네.
복부 운동도 그렇지만. 그러다 보니까 골반이 되게 예뻐져요. 라인 자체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골반이 예뻐진다면 뭐 그 뼈대 자체가 바뀌는 줄 아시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근육이 거기에 자리를 잡으면서 예쁘게 빠지는 거죠.
아하.
벨리를 하게 되면. 응.
그러니까 뭐 웨이트라든지 다른 어떤 운동으로도 그 부위 부위를 우리가 키우려고 노력을 하지만 모르고 안 되고 하는 부분이 힘을 못 써서, 근데 이 벨리가 골반을 튕김으로써 힘이 길러진다.
응, 응, 응. 그쵸, 그쵸. 어, 응. 맞아요.
근데 저도 아까 살짝 처음 뭐 따라 해봤지만 그렇게 튕기는 느낌을 해보고 싶었는데 안 되더라고요.
음.
그렇게 하려면 오래 걸릴까요?
그렇게 하시려면 한 3개월에서 5개월 정도 꾸준히 하시면은 그거는 충분히 되세요.
예?
저는 영상을 보고 따라할게요.
네.
선생님의 채널에 들어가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네. 화이팅입니다.
3개월에서 5개월 후 우리 구독자님 놀라실 거예요.
네? 뭐라고요? 놀라신다고요?
왜 놀라?
약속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거 잘 말씀하셔야 돼요. 다 기억하세요, 구독자님들이.
그렇게.
요가도 지난번에 계속 하신다 그러시지 않으셨나요?
피디님이 너무 기억을 잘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 여기 다 영상으로 남아있어요.
그렇긴 하네. 할게요. <laughs> 진짜로 할 거예요. 저 올해는 좀 하겠습니다. 다시 일을. 제가 많은 발바닥 지압법으로도 알려드렸었던 게 있었는데 이 엘리 선생님의 발바닥은 살이 제일 많네요. 온몸에서 이 발바닥이 두툼하게 여기가 제일 살이 많아. 근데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유가 이 소장도 그렇고 위도 그렇고 좀 부어있어요.
아, 아파.
딱딱해요.
어.
속이 안 좋으세요?
네, 저 소화 기능이 잘 안 돼요. 어,
근데 이게 진짜 공복에 해야지 밥 먹고 얼마 안 됐을 때 그렇게 벨리댄스 강한 복부 흔들리면 약해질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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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심스럽게 여쭤봅니다.
그러니까 식후에 바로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속이 좀 울렁거리는 게 있어요. 근데 조금 소화되고 나서 하시는 게 좋긴 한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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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되게 강해서 운동이.
근데 벨리를 하게 되시면요, 그 장 운동이 되게 활발해져요.
네.
어, 어.
그럼 변비가 없어집니까?
네, 변비는 무조건 없어지죠.
무조건.
저는 변비 한 번도 걸린 적 없어요. 어, 어. 너무 또 자신 있게 대답.
<laughs> 난 변비 없는 여자다. 저도예요.
저는 완전 활발해요. 너무 활발해서 문제지만.
완전 활발해요? 조절이 안 되십니까?
<laughs> 그 정도는 아니고. 아, 아파.
선생님이 이게 발바닥에 힘을 많이 주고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계속 춤을 추셔서 이 발목의 피로가 엄청 많으시네.
아, 응. 아,
그쵸?
네, 아파요. 아,
위에는 44 사이즈인데 밑에는 5예요? 두툼하네.
아, 아, 아,
어우, 반전이야. 이래야 또 우리가 할 맛이 나죠.
아.
발목도 약해.
아, 저 발목도 약해요.
발목 약하고 손목 약하고.
어, 제 안 좋은 게 되게 많네요, 보니까.
중간만 좋네요. <laughs> 이 사지는 약해. 근데 중간이 좋아. 제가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보라색 옷을 입고 오셔가지고 너무 마음에 드네요.
저도 보라색 좋아해요.
아니, 보라색이 잘 어울리시네요.
아, 진짜요? 선생님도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요.
진심이 아니었나 봐.
아니요.
여기 허리예요. 아까 허리 왼쪽 기립근이 조금 더 높다고 말씀드렸죠?
응, 응.
들어가는 느낌부터 남다르네. 오, 시원하죠, 그냥?
어. 네, 거긴 좀 시원하네요.
아, 그만큼 근육이 좋다는 건데.
어, 아우, 어,
아, 진짜 헬스에서 운동하기 정말 힘들거든요?
어, 응, 응, 어, 어.
여기 만들기가? 근데 벨리 진짜 해야겠네.
음.
이러면서 안 할 것 같지. <laughs> 저는 오늘에 충실하죠. 지금 이 시간에.
아야. 어,
근데 벨리댄스 학원에 주부님들이 많이 오세요?
네.
아니면 젊은 분들이 많이 오세요?
음. 주부님들이 요즘에 많이 오세요.
왜일까요?
아, 어.
뱃살 빼러?
그렇죠. 다이어트에 이제
아, 이게 줌바 벨리댄스면 여자분들한테는 다이어트 댄스라고 생각해요.
그쪽이신 분들이 많이 오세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응, 응.
아, 근데 효과 보신 분들 많으세요?
꾸준히 하시면 효과 보시는 분들 많이 있으시고요. 그러니까 한 달 정도만 하시고 그만두신 분들이 효과 없다고 그만두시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이제 그런 것도 있고요.
뭐 드셨겠죠?
식단 관리도 하긴 해야 되는데 그런 거 안 하시고 무조건 안 빠진다고 하시니까.
아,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벨리가 전신 운동이거든요. 전신 운동인데 그만큼 운동을 할수록 이제 뭐라 해야 되죠?
그쵸, 그쵸, 그쵸.
먹는 것도 더 많이 먹게 돼요. 어.
<laughs>
그래서 식단 조절을 꼭 해주셔야 하는데 그런 거 안 하시고 무조건 안 빠진다고 예, 하시니까.
운동했는데, 그치. 나는 운동했는데 왜 안 빠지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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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냥 먹겠다. 그만두시는구나. 근데 벨리댄스 남자 선생님들도 있다 했잖아요. 여자 선생님들하고 똑같이 가르쳐줘요?
네, 네.
똑같은 동작을?
네, 똑같아요. 여자한테만 좋은 게 아니라요. 남자한테도 좋아요.
근데 그 남자 선생님들도 그런 복장을 해요?
응, 응. 그럼요. 배 까고 선생님이 아까 하신 그 스카프 있죠?
남자 복장?
짤랑짤랑 그것도 똑같이 하시고 똑같이 입어요.
예, 예.
근데 치마나 이런 건 안 입잖아요. 그런 건 안 입지만 배 까는 건 똑같아요. 벨리는 복부춤이기 때문에 복부가 보여야 돼요.
아, 복부 춤이라서 부담되는 춤이네요.
네네.
뱃살이 있다면.
근데 보여줘야 또 살이 금방 빠지거든요.
예.
가리면 가릴수록 예, 예.
아, 긴장.
자꾸 드러내야.
하, 살짝 셀룰라이트 있어. 살짝이요. 벨리댄스 하면 셀룰라이트 없을 줄 알았는데 있네요.
아니요, 있어요, 있어요.
왜냐면 부종이 좀 있으셔서 하루 종일 서서 하니까. 근데 오뜨권 채널에 나온다고 누가 아시나요?
아직은.
아직은 비밀인가요?
네.
왜 숨기셨죠?
일부러 숨긴 건 아니고요. 말할 기회가 없었어요. <laughs> 나중에 홍보 많이 하려고요.
부탁합니다.
네.
어, 어, 어.
좀 새롭죠? 양 옆을 갈고 있어요. 빨개지도록. 근데 벨리댄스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춤이 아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신비롭게 생각하고 또 옷이나 복장에서 또 노출되는 부분에 신비로움으로 남자분들이 그렇게 궁금해한다면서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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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어, 어. 어, 그쵸. 어, 어.
여자분 강사분들한테 그렇게 관심이 많고 이렇게 궁금해하는 고객분들이 벨리댄스가 궁금한 건지 벨리댄스 강사님이 궁금한 건지 그런 게 좀 남자분들이 궁금해하죠?
응, 응, 응. 응.
응?
네, 맞아요. 그런 경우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벨리 댄스가 궁금해서 문의하셨다가 계속 이제 주고받다 보면은 뭔가 조금 이상한 <laughs> 이게 뭐지?
그러면 전화번호, 개인 전화번호 물어보고 어디 사세요 뭐 이런 거.
그쵸. 어디 사시냐, 뭐 나이가 어떻게 되시냐, 뭐 그런 것부터 해서.
저 선생님이 저 이쁜 복장을 하고 내 앞에서 춤을 추시니까 나를 보고 춤추는 것 같고 착각을 하고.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우리 남자분들이 참 순수하세요.
음,
<laughs> 좋은 뜻이에요. 여러분 아시죠?
맞아요. 벨리 댄스가 아직 이미지가 아직 대중화되지 않았잖아요. 아직까지 이제 섹시한 이미지? 의상 때문에 그런 게 강한데 알고 보면 벨리가 그런 것보다는 더 건강함을 찾기 위한 아이고 아파라 그런 것도 있고요.
그쵸, 그쵸. 아우, 아파, 아파. 그쵸.
네, 그래서 약간 그런 거에 아쉬움이 많더라고요.
이미지가 조금 바뀌었으면 좋겠다.
어, 네네.
우리나라에 벨리댄스가 들어온 지 한 94년도에 들어왔다고 하셨어요?
음, 네, 맞아요.
상당히 오래된 건데 아직까지는 사실 많이 접하진 못해요, 벨리댄스가.
네, 상당히 오래됐죠. 음, 맞아요, 맞아요. 아직 대중화되진 않았죠. 아,
이제 하체 웨이트 할 거야, 안 할 거야?
해야겠네요.
하셔야 돼.
뭐 해야 될까요? 뭔가 추천해 주실 만한.
선생님은 힙이 되니까 힘이 있을 것 같아요.
응, 응, 응.
스쿼트보다는 런지부터 시작을 해보심이 밸런스가 떨어지지도 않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운동을 안 하다가 갑자기 운동해야지 하면 스쿼트를 먼저 해요.
런지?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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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스쿼트가 중심이 양쪽 기근이 확실하게 좋아야 앉았다 일어날 때 똑같이 발 양쪽에 힘을 주고 일어나고 해서 근육을 정확하게 쓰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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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안 하시던 분들이 그냥 의뢰 스쿼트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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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게 하시다가 한쪽으로 기울어요. 그래서 한쪽이 다치기도 하고 효과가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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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허리랑 힙이 운동이 돼야 되는데 효과 못 보시는 분들은 제 생각에는 기초부터 한쪽씩 할 수 있는 런지를 먼저 추천드립니다.
런지.
그래서 선생님도 먼저 런지를 좀 시작해보시다가 힘이 좀 생기면 그 다음에 스쿼트 양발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양발을 하면은 더 힘이 좋으니까 양쪽을 쓰니까 잘 되겠지도 하지만 생각보다 그게 똑같이 힘이 안 들어가요.
네네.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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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왜냐면 그동안 다른 직업병으로 인해서 많이 피로가 있으니까.
어, 어, 어.
그래서 런지 먼저 체크를 해보는 게 좋아요.
이 위에가 대퇴 위쪽이 많이 세네. <laughs> 제가 이렇게 밀고 있거든요, 안쪽으로. 예.
그쪽을 많이 씁니다.
그쵸?
네.
이 안쪽이 빠져야 돼. 와.
아,
와. 땀나네요.
땀 흘리시는 거예요 지금?
왜 이렇게 작은 분이 이렇게
보통 땀을 안 흘리시는데?
코에 땀나고요. 어우, 진짜 탄탄한 근육이 와서 그런지 세네요, 근육이.
그만큼 벨리댄스가 근육 운동이 많이 된다는 얘기네요.
네, 우리 마무리는 <laughs> 벨리댄스는 근육 운동이 된다.
네, 네.
자, 좋게 마무리.
좋게 마무리 끝.
네.
자, 제가 하체를 털어드려 볼게요. 발목이 안 좋으셔서 이게 안 돌아가요.
음.
네. 자, 선생님, 댄스만 하시다가 근육 교정이라는 거를 처음 접해보셨잖아요.
네. 네.
20 몇 년 만에.
네.
자신 있으셨잖아요, 아까 처음엔.
네.
부끄러운 모습. 어떠세요? 받아보시니까 근육의 중요성을 아셨나요?
일단 제 몸을 알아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 몸이 이런 줄 몰랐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이제 이렇게 제 몸을 만져주고 말씀해 주시는 거 보니까는 제 몸이 이렇구나 하는 걸 알았어요. 어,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알아야 운동하는 방법도 내가 해야 돼요.
응, 응,
다른 분들이 봐주시는 걸 통해서도 하지만 그 전에 내가 잘 알아야 선생님한테도 얘기해드리는 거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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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그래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중요해요.
어, 네.
아셔야 또 이렇게 또 다른 같은 춤을 추는 수강생들도 헤아릴 수 있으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참 보기에도 이쁜 모습 유지하시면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 엘리벨리 채널이 있어요.
네, 네,
벨리댄스 선생님이 직접 하시는 댄스 채널인데요. 저 하고 있어요. 진심으로요. 맨 밑에, 왜 그랬어요? 맨 밑으로 내려가면 기초편이 쫙 있더라고요. 혼자 한번 해봤더니 이게 이렇게 허파에 바람 들어가는 것처럼 호흡이 안 되기도 하지만 차근차근 따라 하면 되겠죠?
응, 응. 네,
영상만으로도?
네, 네, 됩니다. 응, 네,
됩니까? 네. 여러분도 한번 찾아가서 해보시고 저도 한번 이 골반에 힘을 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가주실까요? 안녕.
안녕.
<laughs>